주민총회는 읍면동 단위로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모여 마을 일을 논의하고 결정하는 주민축제입니다. 이를 위해 지난 3월 자발적 주민참여 조직인 읍면동 마을계획단이 구성되었고요. 4월부터 7월까지 4개월간 주민들이 직접 마을 사업을 발굴했습니다. 그리고 7월 당진시 5개 읍면동이 각 마을의 사업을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주민총회를 개최했습니다.
눌러주세요.
총회에 참여한 주민들은 향후 마을에서 진행할 사업을 전자투표 방식으로 직접 결정한다는 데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특히 성인은 물론 만 15세 이상 중고등학생에게도 투표권을 부여해 민주적인 의사결정 과정을 미리 체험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다는 데 의미가 있었습니다. 2016년 도내 모든 시군이 주민세를 3,000원에서 1만 원으로 인상하였는데, 당진시는 이러한 주민세 재원을 주민자치 사업 예산으로 편성해 그 혜택을 주민들에게 환원하고 있습니다. 그 사업의 중심이 바로 마을계획 및 주민총회 사업인데요. 시민 여러분께서는 당진시가 풀뿌리 민주주의로 가는 첫걸음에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당진시 산림조합에서 벌초가 어려운 주민들을 위해 벌초 도우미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기간은 8월부터 9월까지이며 전화나 방문 신청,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당진시 산림조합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시내버스 이용이 불편한 마을 주민들을 위해 당진시가 행복택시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 사업은 택시를 이용해 주민들을 승강장까지 이동해주는 사업인데요. 행복택시를 이용하시려면 승차 인원을 구성해 콜센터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당진시 보건소가 난임 부부를 위한 한방치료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신청 대상은 만 40세 이하 난임 여성으로 1년에 한 번 신청이 가능하고 지역의 한의원 4곳에서 침과 뜸, 한약을 통한 한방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당진시는 위급 상황 시 골든타임 확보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안전신분증에 대해 시민들에게 휴대하고 다닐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안전신분증은 소유자의 긴급 연락처와 주요 병력, 평소 다니는 병원 같은 정보를 담고 있는데요. 안전신분증 서식은 당진시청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가 당진을 대표할 요리를 개발하기 위해 당진 맛자랑 요리 경연대회를 개최합니다. 9월 15일 농업기술센터 행사장에서 열리는 이번 대회는 최우수상을 비롯해 총 8점을 시상하며 심사 결과는 경연대회 현장에서 발표됩니다.